상승 추세가 멈춘 줄 알았던 원달러 환율이 또다시 상승하고 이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 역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의 정책이 과연 제대로 굴러가고 있는 걸까요? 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짧게 하락장 속에서도 단기 종목 추천 및 물린 종목 수익 전환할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상황에 맞춰 현물장이 안 좋을 때는 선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양방향 수익 리딩으로 진행하는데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화면을 보시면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는 단체 톡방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호재와 공시 일정 확인해 보시고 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만한 자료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포지션 진입 중에 있고 꾸준히 수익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없이 들어오셔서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떻게 사람들은 돈을 벌고 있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카톡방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오늘 아침 장이 시작되자마자 천사백삼십 원을 찍으면서 출발했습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그만큼 달러의 가치에 비해 한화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달러는 기축통화인 만큼 미국을 제외한 대부분 나라가 달러 강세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지속 발생하면서 월스트리트저널은 한 세대에 한 번 있을까 말까한 강달러 현상으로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에게 큰 골치이다라는 내용도 언급하였죠. 미국 입장에선 달러 강세가 수입 물가를 낮춰 인플레 억제에 도움이 되지만 하지만 신흥국에서는 통화가치 하락으로 인해 수입 물가를 자극하여 인플레를 부추기고 외국인 자금 유출에 대한 압력이 커지고 있는 거지요. 하지만 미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면 소비 고용 악화로 인해 세계 경제가 더 큰 충격에 빠질 수 있다는 이유로 긴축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지요. 연준의 기준금리 정책에 대해 비판을 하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잭슨홀 연설부터 현재까지 매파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에 당분간 이 흐름은 변하지 않을 것 같네요. 이러한 강경적인 대응으로 인해 캐시우드와 제이미 다이먼은 연준은 잘못된 목표를 잡고 있고 금리 인상 정책의 속도가 잘못되었다고 언급하면서 이대로 연준의 정책이 지속된다면 경기는 더욱 깊은 침체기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과연 이대로 가는 것이 정말로 맞는 방향 제시일까요? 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 관점 포인트는 십삼 일 미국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있습니다. 이 발표로 인해서 다시 한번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큰 변동폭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지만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는 법인 것처럼 발 빠른 정보로 대응을 하셔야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의 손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올해 남은 두 번의 기준금리 인상 관련 속보 궁금하신 분들, 선착순 서른 명에 한해 정확한 정보 공개하겠습니다.